상담실 전화기 너머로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지금 받으시면 평생 칠천칠백만 원이 달라집니다. 이 한 문장이 공기를 바꿨다. 국민연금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다. 언제 받느냐에 따라 노후의 결이 갈린다. 육십 세에 받을지, 육십오 세에 받을지, 칠십 세까지 미룰지, 이 선택은 되돌릴 수 없다. 조기 수령을 한번 신청하면 취소는 없다. 깎인 금액은 그대로 평생을 따라다닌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너무 쉽게 결정하고 너무 늦게 후회한다. 관찰자는 같은 조건의 두 사람을 떠올린다. 납부 기간도 비슷하고 금액도 거의 같았다. 그런데 한 사람은 평생 더 받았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차이를 고스란히 잃었다. 차이는 단 하나, 시점이었다. 이 장면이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하다. 연금은 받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야기가 굳어지기 때문이다. 미래의 선택지가 사라지고 남은 건 월 단위의 숫자뿐이다. 여기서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 어떤 사람은 삼십 퍼센트를 덜 받는데도 오히려 이득을 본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삼십육 퍼센트를 더 받았는데 손해를 본다. 더 받는데 왜 손해일까? 덜 받는데 왜 이득일까? 상식은 흔들리고 계산은 복잡해진다. 이 혼란 속에서 많은 이들이 일찍 받으면 오래 받으니 비슷하다는 말에 기대지만 누적의 시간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작년 한 해에만 수많은 사람들이 조기 수령을 선택했다. 현명한 결정이었을까? 아니면 큰 실수였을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규칙부터 정확히 알아야 한다. 감액과 증액의 공식, 그리고 그 공식이 만들어내는 착시를 벗겨야 한다. 이야기는 이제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많이 오해되는 규칙으로 곧장 나아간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국민연금의 규칙은 겉으로 보면 단순하다. 기준은 만 육십오 세다. 여기서 선택지는 두 갈래로 갈린다. 하나는 최대 오 년을 앞당겨 받는 조기 수령, 다른 하나는 최대 오 년을 늦춰받는 연기연금이다.
조기 수령을 택하면 일 년마다 육 퍼센트씩 깎인다. 다섯 해를 앞당기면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다. 반대로 연기연금은 일 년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늘어난다. 다섯 해를 늦추면 삼십육 퍼센트가 더해진다. 숫자만 놓고 보면 게임은 끝난 듯 보인다. 늦게 받을수록 유리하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지점에서 판단을 멈춘다.
하지만 관찰자는
이 단순함이 가장 위험한 함정이라는 걸 알고 있다. 연금은 월액이 아니라 누적 시간으로 작동한다. 같은 금액이라도 언제부터 받느냐에 따라 총합이 달라진다. 여기서 흔히 등장하는 착시가 있다. 일찍 받으면 오래 받으니까 결국 비슷하지 않나? 라는 믿음이다. 듣기엔 합리적이지만 실제 계산은 다르게 흘러간다. 예를 들어 평균적인 수령액을 기준으로 생각해보자. 육십오 세에 월 백만 원을 받는 사람, 육십 세에 조기 수령으로 월 칠십만 원을 받는 사람, 칠십 세에 연기연금으로 월 백삼십육만 원을 받는 사람이 있다. 숫자는 명확하다. 문제는 이 숫자들이 시간과 만나면서 만들어내는 궤적이다. 조기 수령자는 먼저 받는 대신 낮은 금액을, 연기연금자는 늦게 받는 대신 높은 금액을 선택한다. 이 선택은 몇 년간은 차이를 숨기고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격차를 드러낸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시간 가치의 역전이라 부른다. 초반의 유리함이 중후반의 불리함으로 바뀌는 구조다. 그래서 연금의 규칙을 이해한다는 것은 퍼센트를 외우는 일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상상하는 일이다. 이야기는 이제 이 상상이 실제 숫자로 뒤집히는 순간을 향해 간다.
착시는 숫자가 아니라 비교에서 생긴다.
관찰자는 세 사람의 시간을 같은 선 위에 올려놓는다. 육십 세에 월 칠십만 원을 받기 시작한 사람, 육십오 세에 월 백만 원을 받는 사람, 칠십 세에 월 백삼십육만 원을 받는 사람. 이 세 선은 처음에는 서로 엇갈리지 않는다. 조기 수령자는 먼저 돈이 들어오고 연기연금자는 한동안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 그래서 초반의 체감은 늘 조기 수령이 유리해 보인다. 이 지점에서 많은 이들이 결론을 낸다. 역시 일찍 받는 게 낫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서 그림은 바뀐다.
칠십오 세 시점에서 조기 수령자는 십오 년치가 쌓였고 정상 수령자는 십 년치가 쌓였다. 총액은 조기 수령이 근소하게 앞선다. 여기까지가 착시의 구간이다. 문제는 그 다음이다. 팔십 세에 이르면 정상 수령의 누적이 조기 수령을 넘어선다. 팔십오 세에 이르면 격차는 더 벌어진다. 연기연금까지 포함하면 차이는 수천만 원 단위로 커진다.
이 순간 초반의 유리함은 사라지고 후반의 불리함만 남는다.
이 구조가 낳는 논쟁이 있다.
어차피 오래 못 살 수도 있는데 왜 미루나? 라는 질문이다. 이 질문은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동시에 위험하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확증 편향이라 부른다. 자신의 두려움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선택하는 경향이다. 반대로 무조건 오래 살 테니 연기하자는 주장 역시 같은 오류를 품고 있다. 연금은 확신의 문제가 아니라 가능성의 문제다.
관찰자는 이 지점에서 중요한 전환을 제시한다.
손익분기점은 답이 아니라 경계선이다. 대략 칠십칠 세에서 칠십팔 세, 이 선을 넘느냐 못 넘느냐가 유불리를 가른다. 그러나 이 숫자 하나로 결정을 내리면 또 다른 함정에 빠진다. 왜냐하면 연금은 총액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이야기는 이제 총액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변수들로 이동한다.
첫 번째, 보이지 않는 변수는 건강보험료다.
더 받으면 더 남을 것 같지만 현실은 종종 반대로 움직인다. 관찰자는 한 사례를 떠올린다. 연기연금을 선택해 월 수령액을 끌어올린 순간 생활은 나아질 줄 알았다. 그러나 몇 달 뒤 고지서 한 장이 도착한다. 피부양자 자격 상실 안내였다. 연금 소득이 기준선을 넘는 순간 자녀의 보험에 기대던 구조가 무너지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 그날부터 매달 빠져나가는 금액이 생긴다.
이 지점에서 아이러니가 시작된다.
연금은 늘었는데 체감 소득은 크게 늘지 않는다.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줄어든다. 월 삼십만 원을 더 받았지만 건강보험료로 십오만 원부터 이십만 원까지가 나간다. 남는 것은 생각보다 적다. 숫자는 늘었지만 손에 쥔 것은 얇아진다. 이 상황을 두고 사람들은 연금을 더 받는데 왜 이렇게 빠듯하지? 라고 묻는다. 답은 단순하다. 연금은 소득으로 계산되고 소득은 비용을 부른다. 사회보험제도의 설계는 합리적이지만 개인의 체감은 그렇지 않다. 이때 등장하는 개념이 명목 증가와 실질 감소다. 명목상 수입은 늘었지만 실질 가처분 소득은 줄어드는 현상이다. 연기연금을 무작정 선택하면 이 함정에 걸릴 수 있다. 특히 기준선 근처에 있는 사람일수록 위험하다. 조금만 넘겨도 구조가 바뀐다.
그래서 관찰자는 연금 전략을 많이 받기가 아니라 남김음 구조 만들기로 정의한다.
연금액을 키우는 것보다 보험료 전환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 이 변수를 모르고 결정하면 연금 설계는 처음부터 흔들린다.
이야기는 이제 두 번째 함정, 보너스처럼 보이지만 사라지는 돈으로 옮겨간다. 두 번째 함정은 기초연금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돈을 별도의 보너스처럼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 구조는 다르다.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은 줄어든다. 관찰자는 이 역설이 가장 큰 혼란을 낳는다고 본다. 열심히 납부해 연금을 늘렸는데 그 결과 다른 연금이 깎인다. 더 잘 준비한 사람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장면이다. 기초연금은 일정 소득 이하에게 지급된다. 문제는 국민연금이 소득으로 계산된다는 점이다. 월 수령액이 기준선을 넘는 순간 감액이 시작된다. 처음엔 소액처럼 보인다. 몇만 원이 줄어든다. 하지만 시간이 쌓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매달 십오만 원이 줄어들면 일 년에 백팔십만 원, 십 년이면 천팔백만 원이다. 연금은 길게 받는 돈이다. 작은 감액이 큰 손실로 바뀐다. 이 구조는 사람의 직관을 정면으로 거스른다. 국민연금 십만 원 더 받으려고 연기했는데 기초연금이 십오만 원 깎였다. 실제로 이런 사례는 적지 않다. 관찰자는 이를 연금의 제로섬 착시라 부른다. 한쪽을 늘리면 다른 쪽이 줄어드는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선택은 엇나간다. 총액을 보지 않으면 진실은 드러나지 않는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나는 기초연금 대상자인가? 이 질문을 하지 않고 연금 시기를 결정하는 것은 지도 없이 길을 나서는 것과 같다. 대상자라면 국민연금 수령액을 최대화하는 전략은 위험해진다. 두 연금을 합친 실제 수령액이 기준이다. 정책의 의도는 분명하지만 개인의 전략은 더 정교해야 한다. 관찰자는 이 함정이 왜 자주 놓치는지 이유를 안다. 기초연금은 나중 문제로 밀리기 쉽기 때문이다. 그러나 연금 설계에서 나중은 없다. 시작 순간부터 모든 게 연결된다. 이야기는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유로 사람들을 조기 수령으로 밀어넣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간다. 세 번째 함정은 숫자가 아니라 시간에서 벌어진다. 소득 크레바스다. 관찰자는 이 단어가 추상적이지 않다는 걸 안다. 퇴직 시점부터 연금 개시까지의 긴 공백. 그 사이에 매달 고정비가 사람을 선택으로 몰아넣는다. 평균적으로 주된 일자리는 오십 대 초반에 끝난다. 하지만 국민연금의 문은 육십오 세에 열린다. 그 사이 십삼 년. 이 기간은 짧지 않다. 생활비는 계속 나가고 저축은 빠르게 줄어든다. 이 공백 앞에서 많은 사람들은 계산을 바꾼다. 삼십 퍼센트 깎이는 건 알지만 지금 현금이 필요하다.
조기 수령을 선택하는 이유는 무지가 아니라 현실이다. 관찰자는 이를 생존 선택이라 부른다. 이때 조기 수령은 나쁜 전략이 아니라 숨을 고르는 선택이 된다. 설익은 밥이라도 먹어야 다음 끼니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다. 굶주림 앞에서 최적화는 사치다.
통계는 이 장면을 뒷받침한다. 조기수령 신청자의 다수는 소득이 없거나 매우 낮다. 연금을 깎이는 걸 모르지 않는다. 다만 버틸 시간이 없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를 제약된 합리성이라 한다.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제약이 강해서 선택이 바뀐다. 이 맥락을 무시하고 조기 수령을 단죄하는 건 현실을 지우는 일이다. 반대로 공백을 건널 다리가 있는 사람들도 있다. 퇴직금, 임대소득, 재취업 수입이 버팀목이 된다. 이들에게 연기연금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연 칠 점 이 퍼센트의 확정 증액은 위험 없는 수익처럼 작동한다. 그러나 여기서도 주의가 필요하다. 소득이 있는 상태에서 연금을 더하면 앞서 말한 보험료, 기초연금의 함정이 다시 등장한다. 공백을 넘기는 방법이 곧 전략의 방향을 결정한다. 이야기는 이제 개인별로 결론을 내리기 위한 판단 프레임으로 이동한다.
이제 관찰자는 질문의 방향을 바꾼다.
무엇이 더 이득인가가 아니라 나에게 무엇이 가능한가다. 판단의 첫 번째 축은 기대수명이다. 숫자는 차갑지만 무시할 수 없다. 평균 기대수명은 남성과 여성이 다르고 같은 성별 안에서도 편차가 크다. 통계는 가능성을 말해줄 뿐 정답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관찰자는 통계 옆에 가족력을 놓는다. 부모와 조부모가 몇 세까지 살았는지, 만성질환은 무엇이었는지, 현재의 건강 상태는 어떤지. 이 정보들이 모여 확률의 범위를 만든다. 두 번째 축은 현재 소득이다. 여기서 계산은 급격히 현실적으로 변한다. 아무리 연기연금이 유리해 보여도 당장 생활비가 없으면 선택지는 줄어든다. 소득이 있는 사람은 시간을 산다. 없는 사람은 시간을 판다. 이 단순한 문장이 많은 결정을 설명한다. 재취업이나 임대소득이 있는 경우 연금은 기다릴 수 있는 자원이 된다. 반대로 소득이 없으면 연금은 생계수단이 된다.
이 차이는 전략을 완전히 바꾼다.
세 번째 축은 부가 효과다.
연금을 받는 순간 따라붙는 비용과 감액을 함께 본다. 건강보험료 전환, 기초연금 감액, 소득 기준 초과 여부. 이 변수들은 서로 얽혀 있다. 하나만 보면 결론이 왜곡된다. 관찰자는 이를 연금의 삼각지대라 부른다. 세 축이 동시에 작동하는 지점에서 손익은 뒤집힌다. 그래서 연금 전략은 단일 공식이 아니라 조합 문제다.
이 판단 프레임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다.
사람들은 극단의 사례에 끌린다. 무조건 연기, 무조건 조기라는 말이 쉬워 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연금에는 정답이 없다. 최적화만 있다. 관찰자는 여기서 속도를 늦춘다. 결론은 성급할수록 위험하다. 이제 남은 것은 이 프레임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마지막 단계다.
결국 결정은 계산표 위가 아니라 전화기 앞에서 내려진다.
관찰자는 이 장면이 상징적이라고 느낀다. 종이에 적힌 숫자별은 이해를 돕지만 확신을 주진 않는다. 확신은 확인에서 온다. 그래서 마지막 판단은 늘 구체적인 질문으로 바뀐다. 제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많은 오해가 정리된다.
첫 번째 확인은 예상 연금액이다.
조기 수령을 하면 얼마인지, 정상 수령이면 얼마인지, 연기하면 얼마까지 늘어나는지. 이 세 숫자를 나란히 놓는 순간 추상적인 논쟁은 끝난다. 두 번째 확인은 건강보험료다. 지금 피부양자인지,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자격이 유지되는지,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월 얼마가 나가는지. 이 질문 하나로 명목 증가와 실질 감소의 윤곽이 드러난다. 많은 이들이 여기서 표정이 바뀐다.
세 번째 확인은 기초연금이다.
대상자인지, 감액이 시작되는 구간은 어디인지, 국민연금과 합치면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이 얼마인지. 관찰자는 이 과정을 현실화라고 부른다. 머릿속 가정이 숫자로 바뀌는 순간 선택은 더 이상 막연하지 않다. 이 단계에서 비로소 사람들은 나에게 맞는 시점을 말하기 시작한다.
흥미로운 부가적 디테일이 하나 더 있다.
조기 수령을 하더라도 배우자에게 돌아가는 유족연금은 깎이기 전 기준으로 계산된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다. 이 정보는 일부에게 조기 수령의 부담을 낮춰준다. 선택의 결과가 혼자에게만 머물지 않는다는 점에서 판단의 무게가 달라진다.
이 모든 확인은 오래 걸리지 않는다.
몇 번의 통화, 몇 개의 질문이면 충분하다. 문제는 대부분이 이 과정을 건너뛴다는 데 있다. 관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한다. 연금 선택은 용기의 문제가 아니라 확인의 문제다.
이야기는 이제 이 긴 계산을 닫는 한 문장으로 향한다.
모든 계산이 끝나면 장면은 다시 조용해진다.
관찰자는 마지막으로 한 사람의 표정을 본다. 숫자를 다 적어보고 통화를 마친 뒤 잠시 말이 없다. 그 침묵에는 후회도 조급함도 없다. 대신 이제 알겠다 맨 납득이 남아있다. 국민연금은 미래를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현재를 정리하는 선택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이다.
여기서 중요한 결론이 하나 나온다.
연금을 언제 받느냐는 욕심의 문제가 아니다. 더 많이 받겠다는 욕심, 덜 깎이겠다는 두려움이 판단을 흐린다. 조기 수령이 틀린 선택도 아니고 연기연금이 정답도 아니다. 같은 제도 안에서도 누군가는 칠천칠백만 원을 더 받고 누군가는 그만큼을 잃는다. 차이는 정보가 아니라 적용이었다. 내 상황에 맞춰 계산했느냐, 아니면 남의 결론을 빌려왔느냐의 차이다.
관찰자는 이 이야기를 숫자로 끝내지 않는다.
연금은 매달 들어오는 돈이지만 그 돈은 삶의 리듬을 만든다. 너무 이른 선택은 후회를 남기고 너무 늦은 선택은 불안을 남긴다. 가장 좋은 시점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지점이다. 생활이 유지되고 비용이 통제되고 미래에 대한 가정이 과하지 않은 순간. 그때 선택한 연금은 숫자 이상의 안정이 된다.
마지막 장면에서 화면은 멈춘다.
전화기를 내려놓은 손, 메모지에 동그라미 쳐진 한 숫자. 그 숫자는 정답이 아니다. 다만 이 사람에게 맞는 해답이다. 어쩌면 국민연금의 진실은 단순하다. 언제 받느냐에 따라 돈이 갈리는 게 아니라 준비한 만큼 후회가 줄어든다는 것. 그 차이가 노후의 표정을 바꾼다.